뭐 한잔 할 사람은 시켜도 돼. 생각 좀 해볼게.
적이잖아, 피로가.
어? 클라우드 청하. 있었는데 뭐야?
사랑합니다. 이 입만 앞서. 형들 제일 못해.
이러고 있을게요.
오케이.
자, 이러고 있을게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맥주야.
진짜 와인 맛이야.
제12의 멤버.
아니 근데
너무 많이 하니까.
너 진짜 취한다.
이번에 투어하면서 힘들 때 바디가.
생각해서 많이 마시면 죄송합니다. 나 뽑아가지고. 최종 승리한 조에게는 아주 멋진 오늘을 더 신나게 만들어줄 고퀄리티 양주.
양주?
그리고 안주까지.
그쵸, 또 오팅하면 술이 빠지면 안 되죠.
이거 들고 그러지 마.
아, 죄송해요.
유아교육과가 이래도 돼요?
미친 거 아니야?
오늘 한잔 해야 되겠네. 뭐야? 주연처럼 준영처럼 학년처럼.
우와, 창민처럼. 오늘 그럼 이거 한 병씩 마시고만 갑시다.
안 돼요.
나 술 약해.
더 마셔야
술 게임 한번 할래?
좋다. 술 게임 한번 하자.
뭐야? 벌써부터 게임을 하자고? 일단 한 잔 짠 한번 해야지. 원래 술에도 순서가 있는 법이야.
일단 잔을 따릅시다.
맥주 드실 분? 짠하면 되는 거야?
진짜 마셔?
품 없게 해주세요.
맛있겠다 근데.
갑자기 이렇게 술장이 차려져 있을 줄 상상도 못했네.
그니까 술이 있을 줄이야.
그만큼 우리가 성장했다는 거잖아. 나이가.
자,
형 그냥 소주만 먹어? 깡소주네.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맞아요 이거? 이런 거 맞아요?
맞아요.
아, 잘했어. 이거 하자.
우리 옷 왔으니까.
아이엠 그라운드?
그래, 국룰이야 원래.
탱탱탱탱
후라이팬 놀이.
준영 넷.
진야.
마셔라.
마셔. 술이 들어요.
아 진짜.
누가 봐도 가짜 같아. 콜라라도 따라 놓던가.
근데 콜라도 못 마셔.
아니 KGB 먹어 조금.
내 거야 이씨. <laughs> 우리는 항상 팀워크가 좋고 의리가 있는 팀이잖아. 그래서 난 우리들의 의리를 한번 체크해보고 싶어.
그냥 형이 하고 싶으니까 밑밥 까는 거 아니야?
짠짠짠짠짠짠짠 짠.
아 진짜 자기들이 아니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Yes!
야, yes! 뉴 꼴찌. 야, 오늘 집 못 가겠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거 전해줘, 전해줘.
자, 이 성스러운 술을 가져가시고요.
이건 봐주는 거 없다.
오. 우와!
그만 그만.
우리남. 와! 김선우. 오. 뭐야? 뭔가 마신 것 같은데 적네.
야, 영훈아, 너가 덜 먹어. 그래야 재밌어.
이 정도?
오케이.
이 정도면 돼?
오케이.
아우.
우와. 우와. 큐가 제일 많아, 제일 많아.
이제 벌칙 중. 오, 우리. 오, 오, 뉴. 뉴.
와, 많이 맛있어.
주연아, 예능이 뭔지 보여줘.
아니, 난 마시고 싶은데.
따로 마셔, 따로 마셔.
야, 원샷.
아니, 원샷 진짜 다.
저 싫다.
아니, 아니.
원샷 하던가 아니면 혀만 대던가.
창민이 원래 아까 마셨으니까 형 무리하지 말고.
고마워. 조금 마시려고.
미안해. 아니요. 미안해. 아니요. 형이잖아. 형이면 좀 마셔줘.
아니 사실 그냥 소주였으면 막 마셨는데.
No, it's like 80% 소주.
오, 아우, 야, 제 거 왜 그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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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애들이 의리 너무 챙긴다.
아름답다.
와, 너무 멋있다.
그니까, 에이, 껌이네.
더보이즈 사이 좋다. 생각보다 많이 남겼네. 아, 와, 한 번 더 하고 싶다. 근데 배부른데? 아, 너무 야, 큐 그만하재.
그만해.
뭐 한 잔 할 사람은 시켜도 돼. 이거 알아?
이거 흘릴 것 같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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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상현이 형?
형 안 섞이는데?
안 섞이는데? 아, 근데 안 섞인다? 영상이랑 봤던 거랑 다른데?
자, 우리 더보이즈 박수를 보냅니다. 겁나게 수고한 우리들에게.
오, 진짜 멋있다.
그냥 무슨데?
진짜 멋있다.
아, 니 형 얼굴 복분자 되겠다.
근데 진짜 낮술 오랜만이다.
맞아요.
선우야, 취했어? 취했어?
아니, 나는 술이 늘었어.
그럼 이거 선우 한잔 하자, 이거. 복분자.
Let's go! 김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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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선우!
형이 주는데 마셔야지.
야, 형이 안 마셔.
형이 주는데.
토스, 토스, 토스.
자, 선우야, 짠. 와이파이 짠.
지지직.
이제 버리는지 안 버리는지 잘 봐야 돼.
마셔, 마셔.
와. 맛있지, 맛있지? 달지, 달지?
네.
형. 선우야, 나도 한 잔만 줄게. 선우야?
에이, 그건 아니지.
아, 근데 나 2살 아래로는 안 받아.
뭐라고?
형은 또래지, 또래.
지금 술 안 마신 사람 있어? 다 마셨어?
우리 일단은 술 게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지금부터 외국어 쓰면 마시기.
시작!
이제 막 렉 걸린다고.
어?
걸린 거야, 이거 걸린 거야.
오.
어? 뭐라고요? 뭐라고?
뭐야?
야, 오늘 다들 훅 가겠구만.
끝까지 가보자!
한번 불러줘야지.
시간을 정하자.
그래,
이거 다 마실 때까지 하자. 오케이, 오케이.
어? 야.
그렇다고 말 오디오.
오디오가 없어요? 어?
스튜핏.
형서형까지.
러브샷, 러브샷.
아!
짠. 야, 이거.
사랑 마셔.
사랑 마셔.
이거 어떻게?
이거. 다 흘리고 먹어.
오늘부터 3시 1일.
나 지금 미래가 무서운데 지금?
내가 우리 오늘 좀 즐겨보려고 카드를 좀 갖고
나 먼저 할래, 나 먼저 할래.
나 먼저 할래, 나 먼저 할래.
이게 운명의 카드거든. 뿔테든 금테든 안경 낀 사람 마셔.
안 먹고 있잖아.
사랑하는 만큼, 사랑하는 만큼.
와, 멋있다. 안드로이드 폰 쓰는 사람 마셔. 안드로이드 뭐.
마셔야 돼.
근데 나도 마셔야 돼요.
삼성 사랑해요.
감성.
감성.
여러분 저 갑니다.
네.
제발. 오늘의 주인공은 집이 가장 가까운 사람 마셔.
상현이야. 상현이 형 빼고 다 서울 아니잖아.
아, 상현이 형 멋있다.
야, 멋있다.
아, 상현이 형 멋있다.
야, 멋있다.
아, 오늘 먹고 죽자. 먹어.
자, 할게.
어떡하냐.
인생의 쓴맛을 아는 최고 어르신.
어떡하냐. 밥 먹고 있는데
야, 이거 최고 어르신이 너무 내가 기분 나쁜데?
오늘 왜 이렇게 밥을 잘
자, 나 뽑을게.
예.
키가 제일 큰 롱다리 마셔.
아, 맛있게요.
형, 그냥 그거 줘. 그냥 그거 줘.
에릭이 제일 크다.
이건 인정해주자.
그래, 저 다리는 길어요.
왜 고생을 사서 하니?
나이키 신발 신는 사람 마셔.
나이키네.
나이키 신발끼리, 나이키 신발끼리.
야, 우리 나이키라도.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사랑해요!
아이스트로! 나이키!
다른 게임 하자.
재밌어.
그만해.
에릭이가 좋아하는
그만해, 그만해.
무슨 게임? 게임 스타일.
손명호!
아, 벌써 재미없다.
진짜 재미없다.
아, 집에 가겠다.
하면서 손을 들고 있네. 자기한테 해당되는 걸 얘기해야 되고 남아있는 사람이 마시는 거예요. 시계 차고 있는 사람 접어. 손목의 시계예요.
알았어. 손목시계 정직하게 하자.
네, 손목 시계. 자.
자, 검은색 머리 접어.
청바지 접어.
캐나다 접어.
나 캐나다 아닌데? 나 제이콥이야.
여권이 캐나다다 접어.
안경 안 쓴 사람 접어.
컴퓨터 롤 하는 사람만 접어.
목걸이 찬 사람 접어. 여기 있어요.
반바지 입은 사람 접어.
안 빨개진 사람 접어.
나 어때?
나 안 빨개.
너 빨개.
뭔 소리야?
빨개.
세상에서 너가 제일 빨개.
안 빨개. 안 빨개. 빨개. 안 빨개. 빨개. 안 빨개. 빨개. 빨개.
안 빨개. 난 탄 거야.
안 빨개.
제발! 멤버를 사랑하는 사람 접어.
건치 접어.
팔찌 찬 사람 접어.
나이스!
내가 한 방에 빠지는 거 할게. 코에 미인점 있는 사람 접어.
아, 나 있었는데.
있었는데 뭐야?
아니야, 두 잔 마실게.
아, 한 잔 줘.
아니야, 나 두 잔 마실게.
한 잔만 줘, 한 잔만.
아니, 흑해서 필요 없어.
야.
둘이 마셔.
힘든 일이 있을 때는 나눠야 돼.
나 지금 안 힘들어, 행복해.
알았어.
뭐야, 뭐야, 바니바니 하자, 바니바니 나 너무 하고 싶어.
그래? 네가 하고 싶어?
어. 턱 하늘에서 토끼가 내려. 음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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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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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당근 당근. 어?
나온다.
빨리 한 명 보내고 끝내자.
어우, 좋다.
출석부 게임 하자. 출석부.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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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케빈아.
왔어요. 찬이야.
네, 왔어요. 충민아.
충민이요. 충민이 누구죠?
아, 구수하다, 구수해.
제 12는 뭔가요?
소개합니다.
출석부, 출석부. 선우야.
왔어요. 큐야.
네, 왔어요. 학년아.
알았어요.
선우야.
왔어요. 큐야.
왔어요.
아, 이제 마셔 그냥.
왜 이렇게 못해?
술에 관계없이 그냥 바보.
마지막에 의리 게임하고 우리는 더보이즈면 의리잖아.
우리 또 의리 끝내주잖아요.
그러면 나랑 상현이랑 할게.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큐.
주연 가위가위보. 보.
내가 가위바위보 다 이긴다니까?
뭐래?
다 이긴다니까!
아, 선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너 뽑혔냐? 알았어, 에릭.
아, 뉴가 마시기 좋아하는데 지금 뉴 뽑아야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나 뽑아.
아, 안 돼요. 잠깐만. 생각 좀 해볼게.
아, 나 뽑아. 나 제발 뽑아.
알았어, 뉴. 가위바위보. 학년이. 케빈. 이렇게 이제 1번, 2번, 3번 이런 식으로 하면 돼.
형, 내가부터, 나부터 할게.
그래, 에릭부터 해.
나 다 이겨줄게요. 가위바위보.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너는 항상 이 입만 앞서.
형도 질 거잖아. 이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무슨 일이야?
와! 평생을 여태 다 쓴다.
저 이러고 있을게요.
오케이.
저 이러고 있을게요.
가위바위보. 야! 가위바위보. 야!
케빈.
야야야. 혀만 대, 혀만.
맥주야, 그래.
입술만 대.
아, 그렇게 많이 마시냐?
그래도 동생 생각해서 많이 마셔.
그래서 내가 이 팀의 리더로서
먼저 해줘야죠.
그거 아유. 취한다.
형만 맡았어.
우리 함께 친구였잖아, 형. 혹시 모르니까 이게. 선우 형 친구였잖아. 아, 친구.
맛 어때? 괜찮지?
괜찮은데?
그치?
그래도 주현이 형이 해줄 거야.
흘려준다.
아, 역시 리크로스.
에릭아 가자!
가자!
멋지게 원샷하는 에릭 씨.
제 방에 초대 손님이 왔습니다.
눈이 왜 이렇게 커 얘네?
다 한라산도 시작할 거죠?
저 딱 한 잔만 마시겠어.
어?
뭐 술 마시는 거였어?
야야야. 파하자.
자자 자자. 즐겁다 친구들.
파하자.
우선 한 잔 마셔보고.
그래.
어떤지 한번 너도 목 아프냐?
목 때문에.
나 왠지 아파질 것 같아. 뭐 인생은 아프고
아프니까
청춘이다. 아프충.
야, 시원하다.
얘들아 기다려봐. 첫잔 같이 해야 돼.
첫잔 같이 해야지. 짠.
문제 없어요?
아니 너무 많은데?
난 쏙 빠졌어.
짠.
한라산 진짜 맛있어.
야 진짜 깔끔하지? 그치?
그치?
근데 알코올 냄새가 나긴 한다. 새로보다는. 야, 묵은지가 왜 이렇게 맛있어?
짠.
야, 좋다.
스케줄 끝나고?
너무 좋다.
그리고 오늘 아침부터 저녁까지 빽빽했는데 몸이 힘들지 않지 않았어?
너 이것만 기다렸어. 응. 야 많이 쉬었다 얘들아.
짠.
야, 나 진짜 맛있게 먹은 거 하나 알려줄게.
어떡해?
끝내면 방어 하나 올려.
그리고 김치 싸?
나 먹어봐야겠다.
방어 올리고 어, 딱 하나만 올리는 거지.
마늘 있어? 좋아, 마늘 좋아.
나 생마늘 못 먹어.
나도 원래 안 먹었었는데 먹어봐, 맛있어. 끝이야?
나도 왜 먹는지 이해가 안 갔다? 만약에 고기 같은 거 먹을 때 마늘을 먹잖아, 생마늘? 그러면 진짜 약간 뭐라지?
그러니까 그 맛이 더
싸함이 있어?
알싸하면서 풍부해져.
너무 맛있다. 야, 맛있다, 주연아.
너무 맛있다.
그래?
응. 먹어봐.
아니, 너 도전하자.
아, 진짜?
아, 무서워.
너 좀 사람 돼야 돼.
야, 니네한테 마늘 장난 아니야 지금. 이거 먹고 끝내자.
뭐래. 야, 차려.
진짜로? 야,
야, 나는 주량이 한 병이야.
아니 그냥
야, 할래나 심지어 21g이야.
알았어, 알았어. 그럼 너 콜라 마시고 있어 옆에서. 이게 나올 수 있을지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 궁금하다.
뭐 어떻게?
이거 맛있다, 여러분.
그냥 하는 거야.
딸기 됐어. 야, 그냥 오늘 너무 좋다, 친구들아.
그래, 주연아.
자, 막장!
아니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아.
네, 막잔이 아니에요.
아, 한 번 쉬어. 한 번 쉬어.
아, 싫어.
아, 한 번 쉬어.
애기를 한 번 쉬어.
야, 쉬는 건 자존심 상해.
자존심 상해? 그러면 막잔 아니야.
아니, 그냥 막잔하고 잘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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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일 맨정신이 나는 이걸 보면서 느끼는 게 진짜 영양가 1도 없는 다 대화를 주고받고 있어.
어때? 그치. 원래
취하면 원래 그런 거 있어.
근데 그것 때문에 취하는 거야. 왜냐면 우리는 평상시에 영양가 있는.
아, 뉴의 보이력이지만 뉴가 제일 먼저 빠진다.
네. 빠지세요.
야, 주연이야, 주연이야. 니가 빠진다.
에이, 쟤네랑 한번 놀아볼까?
그래.
아니, 나 하이볼 먹고 싶었었는데.
하이볼 있나? 나도 하이볼 먹고 싶다.
야, 그 추천해 그거 먹어?
뭐?
하이볼?
마실걸?
나 맥주로 시작할래?
그럴까?
맥주 마셔?
응. 소주가 안 맞는 거잖아.
응.
그치?
뉴 빼고
늦게 왔으니까 물로 하세요.
아요.
같이 해줄게.
짠.
야야야, 이거 내가 타줄게.
탈 수 있어?
어, 나 잘 타.
오케이.
주연이가 약간 나를 못 믿음스럽게 쳐다보거든.
왜?
나 못 믿음스럽지? 나 잘한다고.
너무 섞으면 레몬까지 이렇게.
근데 왜냐면 레몬 토닉워터였으면 안 섞었는데 레몬 토닉워터가 아니에요.
레몬을 박살 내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창민이 거야?
이게 제일 박살 났는데 레몬이. <laughs>
어, 좋아.
그지?
향은 좋다.
잘 탄지?
아, 잠깐만.
아직 안 마셨어. 아, 사실.
아, 그래, 좋아, 좋아.
부메랑 할래? 아니야.
부메랑.
아, 부메랑 내가 배웠잖아요, 최근에.
뱀.
위에서 둘, 셋.
시작해줘.
맛있지?
맛있다.
맛있어?
레몬 맞지? 이렇게 타야지 레몬 향이 난다니까.
너무 맛있다.
그죠?
진짜 맛있네.
제가 말했잖아요. 제가 잘 탄다니까요.
축하드려요. 기가 빨린 것 같지? 유씨한테 지금?
<laughs> 근데 내일 또 부으면 <laughs> 아니, 동네 아시죠?
네.
내 취향이야.
아,
네 취향이야? 야,
딱 사천 짜파게티 먹고 싶다. 아.
케빈 취향이라니까 반가워.
케빈 취향은 등심.
나는 그 담금주?
발효.
발효주를 먹으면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그 맥주랑 막걸리.
맥주, 와인, 와인, 막걸리 이런 걸 먹으면 안 되더라고.
근데 요즘 식당들 점점 클라우드가 안
그러니까 클라우드 생맥이 진짜 최고인데 그 생맥이 없어지.
Why?
술집이 있더라고.
짠! 자, 우리 한 병이야? 아, 두 병이야.
근데 이렇게 마시면
그냥 딱, 나 이렇게 마시는 게 딱 좋아.
<laughs> 뭐해?
그런 거 좋아해?
데코레이션.
다 따라 그냥. 얘는 세게 먹는 거 좋아해. 어? 내가 세네.
너무 센 거 아니야?
막잔?
막잔이야?
막잔이야.
아쉬워?
야, 햄이었으면 먹었을 텐데.
햄이야. 햄이라고 생각해.
햄이야, 햄이다.
그렇게 늘어나 햄이? <laughs> 야, 막잔 끝내자. 막잔.
아, 너 캠핑 기대한 거야?
어.
그러니까 뭐 펜션 이런 거.
여행 말하는
거야. 아, 여행.
나도 여행인 줄.
근데 우리는 그런 거 하자. 청바지 이런 거.
청바지가 뭐야?
청춘은 바로 지금.
자, 그래. 가자, 가자. 자, 잔 들어. 자, 청바지! 청바지!
당연히 안 해봤어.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청바지!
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 아, 근데 뭔가 이렇게 다 같이 술 먹으니까 너무 기분 좋은데?
좋다.
그러니까 기분 좋네.
혼자 좋아해.
취했다! 아, 그게 아니라 주창민이 우리 다 깨문 사건.
아, 이거 여기서 나와요.
그거는 알죠. 꼬꼬무에 나와야 돼.
근데 사실 그게
기창이 술 먹고 그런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얘기를 자세히 못했던 거잖아.
친구랑 술을 먹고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 들어오기 전에 뉴한테 연락을 했어요. 숙소냐고. 근데 회사라고 해서 아 그래? 이러고 숙소 왔는데 숙소에 있는 거예요, 뉴가. 거짓말한 거에 화가 나서 그때부터 시작이었던 거예요.
근데 왜 나는 문제인데요?
뉴 잘못인 거야. 주변에 이제 멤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내가
아 근데 더비들은 진짜 장난인 줄 알지만 우린 진심으로 문 잠그고 숨어 있었어. 진짜로.
진짜 무서웠어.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아 이거 미쳤나봐. 이거 미쳤나봐. 왜 이래? 진짜 무거웠어요.
아, 뉴 그거 있잖아, 얘들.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침대 부러뜨린 거.
뉴가 술에 취하면요 텐션이 높아지면서 삶에서 가장 힘이 세지는 날인데 갑자기 선우 침대 가서 침대 누워서 막 엄청 막 발을 동동 굴르더니 침대를 부셔버렸어요.
사실 선우가 술을 많이 못 마셔갖고 막 숙소에서 마셔도 많으면 KGB 2병이거나 3병.
맞아. 이거 한 병 더 주세요.
<laughs> KGB 한 병밖에 없어요?
아니야, 내가 3병 달라 했단 말이야.
KGB 있어요? 다 주세요, 있는 거.
너 말이 이렇게 해서
벌써 취했는데?
아니 다 주세요, 있는 거.
집 안 가 있어.
<laughs> 왜 이렇게 좋아? 어? 왜 이렇게 좋아해?
너 왜 이렇게 신났어?
그런 말 하지 마. 그렇게 하면 시작이 돼.
맞아.
아, 선우야 귀엽네, 술 마시면.
우리가 더 많이 이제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그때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나간. <laughs> 선우야 괜찮아?
제이콥 형 일로 와.
나 제이콥한테 궁금한 거 있어. 너가 부반장 됐을 때 무슨 기분이었어?
사실 나 알 것 같아요. 나 알 것 같아요. 어? 현재가 아니라고 내가?
아 제발 들어줘.
얘들아 잔들어.
제발 들어줘. 제이콥 형 얘기 좀 들어줘.
사실 나는 말을 잘 못하니까 난 사실 현재가 될 줄 알았는데
내 입장에선 제이콥이 부반장이 된 게 너무 고맙고.
그러니까 나는 최근에 말하고 있잖아.
너 조용히 해봐.
근데 난
말하고 있잖아! 야! 야!
나는 이렇게 11명이서 이렇게 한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 지금.
한 얘기하는 거.
어쨌든 나는 상윤 형이 반장이어서 너무 고맙고 제이콥이
나도 얘기야.
누가 제 본인
제이콥이 부반장이어서 너무 고맙다 이거야.
나한텐 고마운 거 없어?
너한테 고마운 거 없어.
아, 근데 난 솔직히 우리가 4주년이고 이미 힘든 거는 다 버틸 만큼 버텨왔다고 생각하니까 솔직히 이제 못할 것도 없고 이제 또 우리끼리도 단합도 이제 잘 되고 점점 더 멤버들이 서로 소중하다는 거를 더 깨닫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내년에도 물론 티격태격하고 하지만 정말 이 11명이 운명적으로 만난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서 22년에도 그냥 또 더보이즈답게 그냥 재밌게 보내면 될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뭔가 막 큰 걱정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재밌게 보내면 될 것 같아.
파이팅 하자고!
파이팅! 나 더보이즈 get it!
Let's go!
아, 그리고
크리스마스예요, 여러분.
Merry Christmas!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All I want is you. Watermelon strawberry sugar. All I want is your lips on my lips.
같은 떨림에 번져가는 taste lip gloss.
Fanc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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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mmer, summer.
저희를 어디까지 끌어내릴 생각이신 거예요?
비무삼은 구름에 산뜻한
부드럽게 넘쳐 크림 갈 거야 난 꽃들이 춤추는 길 너를 보며 그저 일기 속에 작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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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술집이 있더라고.
파이팅 하자고!
이거 한 병 더 주세요.